구강외과 전문의가 진료하는 사랑니 발치 치과가 좋습니다. 뭐든지 해본 사람이 더 잘하듯 사랑니 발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니는 다른 영구치와 달리 경사 방향, 뿌리 모양, 위치, 신경과의 거리 등이 제각각이기 때문에 사랑니 발치 경험이 많은 치과가 잘 뽑습니다. 특히 횡와 매복 사랑니나 원심 경사 매복 사랑니는 흔하지 않아 발치 경험이 있는 치과가 많지 않습니다. 때문에 어려운 사랑니일수록 사랑니 발치를 많이 하는 사랑니 발치 치과로 가셔야 합니다. 물론 대학 병원으로 가야만 하는 경우도 있지만 사랑니 발치 자체만 보면 발치 치과가 비용 측면에서 유리합니다. 만약 방문한 동네 치과에서 사랑니 발치를 못하셨다면 대학 병원에 가기 전에 발치 치과에 내원해보세요.